요즘 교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가끔은 어이가 없을 때가 많다. 얼마 전 교회 청년부 활동을 같이 했던 후배한테서 연락이 왔다. 나는 청년부를 떠난 지 오래됐기 때문에 무척 반가웠는데 후배가 들려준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웃어야 할지 한숨을 쉬어야 할지 모르겠더라. 청년부 목사님이 35세 이상 형제 자매들을 대상으로 단체 미팅 행사를 주관했다고 한다. 처음 들었을 때는 좋은 취지 같았다. 하지만 그 실태를 듣고 나서는 식겁할 수밖에 없었다. 내가 다녔던 교회는 대형 교회였고 청년부를 1, 2, 3청년부로 나눠서 운영했다. 1청년부는 20살에서 26살까지로 대부분 대학생이거나 취업준비생들이었다. 2청년부는 27살에서 34살까지 대부분 직장인들로 이루어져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3청년부는 35살에서 39살까지로 이쯤 되면 청년부라기보다는 패자 부활전 같은 분위기였다. 청년부 안에서도 나이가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더 위 단계로 옮겨가야 했다. 청년부의 나이 제한은 없지만 40대를 넘어서면 목사님보다 나이가 많아지는 경우가 생겨서 알아서 나오지 않게 된다. 그런데 이 삼청년부의 분위기가 딱히 좋을 리가 없었다. 여자 형제들이 많아서 새로운 남자가 오면 그야말로 구세주처럼 반기는 상황이 연출된다. 하지만 나이 많은 누나들이 귀여움을 주는 게 과연 매력적으로 보일지는 의문이다. 후배 말로는 청년부 목사님이 너무 답답해서인지 결혼 상대를 찾을 기회를 제공하려고 단체 미팅을 주선했다고 했다. 그런데 이 행사에서 벌어진 일이 참 가관이었다. 목사님은 형제 자매들에게 적극적으로 참석을 권유했다. 특히 형제들은 반강제적으로 끌려온 경우가 많았다고 한다. 그런데 문제는 행사 진행 중 벌어진 상황이었다. 목사님이 1청년부 자매들에게 서빙을 맡겼는데 여기서부터 이미 일이 꼬이기 시작했다. 서빙을 하던 1청년부 자매들은 20대 초반이었고 그 모습이 형제들의 눈에 예쁘게 비쳤다. 반면에 3청년부 자매들은 무표정으로 앉아 있었으니 비교가 될 수밖에 없었다. 행사가 끝나고 목사님은 형제들에게 마음에 드는 자매가 있으면 연락처를 요청하라고 했다. 그런데 형제들이 3청년부 자매들의 연락처는 물어보지 않고 서빙을 도왔던 1청년부 자매들의 연락처만 요청했다고 한다. 이 이야기가 퍼지면서 3청년부 자매들은 크게 상처를 받았다. 남자들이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건 본능이라고 하지만 이런 일이 벌어지니 목사님도 곤란했을 것이다. 목사님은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1청년부 자매들에게 서빙을 맡겼을 뿐인데 이런 대참사가 벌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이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다. 남자 입장에서 보면 20대 여자가 더 예뻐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다. 하지만 문제는 이 나이 많은 자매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남자들을 원망하거나 질투한다는 점이다. 본인들이 원하는 조건은 많으면서 정작 남자들의 본능적인 선택은 비난한다. 교회에서는 연애와 결혼이 개인의 일이긴 하지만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니 결국 이런 일들이 반복된다. 내가 그 상황에 있었다면 더 황당했을 것이다.
나는 그냥 나를 사랑해줄 여자 하나만 있으면 되는 사람이다. 그런데 교회 자매들은 외모, 학력, 재력, 심지어 믿음까지 요구하며 조건을 쌓아 올린다. 정말 자신의 분수와 주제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이 든다. 나이가 들수록 눈만 높아지고 현실 감각은 떨어지고 결국 그 높은 눈 때문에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것 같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연애나 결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다. 나는 나만 사랑해줄 여자가 있으면 충분하다. 그런데 이런 교회 상황을 보면 정말 한숨만 나온다.